안녕하십니까? 송세무사의 구실이야기 83번째 이야기입니다. 피상속인이 사망 6년 전 양도한 부동산의 매도대금 중 일부를 사망 시점까지 회수하지 못한 경우 이를 미수금 채권으로서 상속재산에 포함해야 하는지 법률 검토를 하고자 합니다. 2015년 10월경 피상속인은 본인 소유 부동산을 매수자 A에게 총 35억 원에 양도하고 2019년 10월까지 통장에 수차례에 걸쳐서 매도대금 명목으로 28억 원이 입금되었고 이후 입금 흔적이 없다가 2021년 사망 당시까지 7억 원이 매수자 A로부터 입금되지 않아 미수금이 존재하는 사례입니다. 참고로 이 사실은 상속인들은 알지 못하고 있다가 피상속인의 상속세를 계산할 때 10년치 금융분석을 한 결과 당시 A로부터 입금된 것은 사망 직전까지 28억밖에 안 되니까 7억 원은 받지 못하고 사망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에 상속인들은 상속세 신고와 별도로 매수자 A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볼 때 피상속인은 A로부터 2015년 부동산 매도 자금 중 7억 원을 미수한 채로 사망했기 때문에 이는 채권에 해당하므로 상속재산에 해당할 것입니다. 그런데 상속인들은 소송을 통해서 이 7억 원을 받아내고 싶으면서도 당장 상속재산에서 제외해서 상속세를 줄이고 싶은 생각이 생겼습니다. 국세청에서 미수금 채권 7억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까 싶은 거죠. 안 걸리면 그만큼 상속세를 덜 내도 되니까 유혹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사례에서 무조건 미수금 채권 7억 원을 상속재산에 포함하지 않고 신고를 해주는 세무사가 유능하고 절세를 잘해주는 세무사가 아님을 아셔야 합니다. 상속세를 진행하는 세무사는 오늘의 사례에 대해서 법률 검토, 대법원 판례까지 다각도로 검토해서 상속인들에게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충분히 안내해주고 함께 좋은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따라서 두 가지 측면에서 설명드릴까 하는데요. 쟁점 1. 미수금 채권 7억 원을 상속재산에 가산해야 하는지 여부. 쟁점 2. 일단 상속재산에 포함해서 신고했다가 나중에 매수자 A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7억 원을 받지 못하게 되었다면 그만큼 향후 상속세 환급을 받을 수 있는지 이렇게 검토해야 합니다. 먼저 쟁점 1. 미수금 7억 원을 상속재산에 포함해야 하는지 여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상속재산은 피상속인의 사망 당시 모든 재산을 말합니다. 즉, 약 6년 전 부동산 매도대금의 일부를 받지 못했다면 중간에 당사자 간 합의가 있는 등 특별한 사유가 없을 때 사망 당시에는 매수자에 대한 채권이 있는 것이어서 당연히 상속재산입니다. 다만 상증령 제58조 제2항 단서 부분에 보면 채권의 전부 또는 일부가 사망일 현재 회수 불가능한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에는 그 가액을 산입하지 않는다는 명문의 규정이 있습니다.
상속인들은 이 조문을 들어 당장 상속세를 줄이고자 A에 대한 미수금 채권 7억 원을 회수 불가능한 것으로 보고 상속재산에 포함하고 싶지 않겠죠. 그렇다면 해당 조문에서의 쟁점은 회수 불가능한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상속세가 적용되는 모든 상속건에서 너도 나도 우리 부모님 돌아가실 때 그 돈은 받을 수 없는 돈이었어 라고 주장하고 그대로 받아들여진다면 모두에게 조세 회피가 발생하겠죠. 그러니까 상속재산에 포함하지 않을 수 있는 회수 불가능한 채권은 객관적이어야 할 것입니다. 관련하여 다수의 대법원 판례를 종합해서 요약해보면 회수 불가능한 것으로 볼 만한 사유는 채무자가, 우리의 사례에서는 A가 파산을 했거나 행방불명이거나 형의 집행 등에 의해서 채무자 본인에게 채무 초과 상태가 지속되어 시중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아서 사인간 채무를 변제할 능력조차도 되지 않는 수준에 이르러야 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상속인들은 피상속인이 6년 전에 매도한 부동산 매도대금의 일부가 미수 상태로 있었다는 사실을 진작에 알고 있던 것도 아니고 상속세 신고기간 중에 알게 됐는데 6개월 만에 현실적으로 A가 매도대금 중 7억 원을 변제하지 못할 상태였는지 어떻게 알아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상속세 신고기간 내에는 피상속인 사망 시점 매수자 A에 대한 미수금 채권 7억이 법에서 정한 회수 불가능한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에 해당하는지 객관적 사실을 입증할 수 없게 됩니다. 현실적으로요. 이처럼 상속재산에서 제외할 수 있는 사례에 해당하는지는 매우 엄격하게 해석하고 적용해야 하는데, 최소한 상속세 신고기간 중에는 상속인들이 A를 상대로 제기한 소송에서 판결을 받아낼 수 없을 테니까 원칙적으로 미수금 채권으로서 7억 원을 상속재산에 포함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미수금 7억 원을 우선 상속재산에 포함하되 현재 상속인들이 매수자 A를 상대로 제기한 소송에서 패소한다면, 즉 미수금 채권 7억 원을 받을 수 없는 것으로 확정된다면 상속인들은 받지도 못할 금액 7억 원을 피상속인의 상속재산으로 반영해서 억울하게 상속세만 더 낸 셈이므로 상속세 환급을 청구할 수 있을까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쟁점 2에 해당하죠. 결론은 상속세 환급 청구가 가능할 것으로 저는 판단합니다. 법률 근거는 이렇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상증령 제58조 제2항 단서에서 채권의 전부 또는 일부가 사망일 현재 회수 불가능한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에는 그 가액을 산입하지 않는다는 명문 규정이 존재하고, 사실관계에 따라 첨예한 다툼이 있을 수 있으나 미수금 채권을 회수 불가능한 채권으로 봐주는 대법원 판례도 존재하고 있고, 나아가 국세기본법 제45조의 2, 제2항, 제1호에 따라서 최초 상속세 계산 근거가 된 거래에 관한 소송에 대한 판결에 의하여 다른 것으로 확정되었을 때에는 그 사유가 발생한 것을 알게 된 날로부터 3개월 내에 경정 청구할 수 있는 규정이 있습니다. 2021년 최초로 상속세 계산하면서 2015년 부동산 매도대금 중 일부인 7억 원을 상속재산으로 보아 상속세 신고를 했는데 이후 상속인이 이미 사망한 피상속인을 대신해서 A를 상대로 제기한 소송에서 패소하여 결과적으로 매수자 A로부터 7억 원이 회수 불가능한 채권임이 확정되거나 또는 처음부터 매수자 A는 피상속인에게 지급할 필요가 없던 것으로 판결이 확정된다면 판결이 있는 때로부터 3개월 내에 상속세 경정 청구를 국세기본법에 의해서 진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논리적으로 당연합니다. 상속재산으로 보아 상속세를 신고했는데 결국 피상속인의 사망 시점에 미수금 채권 7억 원은 사실상 받지도 못할 금액인 것을 객관적으로 명확한 판결을 통해서 확인된 것이니까 그만큼 상속세는 돌려받아야겠죠. 앞선 분석과 반대로 나중에 국세청에 걸릴 때 걸리더라도 우선 상속세 신고할 때 포함하지 않는 방법은 어떤지에 대한 의견을 짧게 드리면, 국세청 상속세 세무조사는 금융자료뿐만 아니라 과거 피상속인 명의의 부동산을 파악하고 사망 당시 보유하지 않던 부동산이라면 사망 전에 매도된 것이므로 매도대금의 흐름을 파악하게 됩니다. 이 목적은 첫째, 미수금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함이고, 둘째, 매도대금의 일부가 상속인들에게 귀속되지 않았는지 사전증여 혐의를 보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35억 정도의 부동산 양도에 대해서는 당시 피상속인이 반드시 양도소득세를 신고했을 텐데 이때 첨부 서류로서 매매계약서가 제출되었겠죠. 그럼 당시 양도가액도 국세청은 알고 있는 것이 되고 계좌 추적 권한이 있으니 매수자로부터 28억 원만 입금되었다는 것도 알 수 있게 되고 나머지 7억은 어디로 갔나 무조건 소명 요청이 올 것입니다. 사례에서 미수금 채권 7억 원을 상속재산에 포함하지 않으면 세무조사에서 확인되는 흐름은 이와 같습니다. 상속세는 이처럼 사례마다 독특하고도 세무사가 해결할 수 없는 세법 외에 깊고 어려운 문제도 내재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 당장의 상속세를 줄이기 위한 신고가 아닌 세무조사까지도 염두에 둔 분석을 통해서 선임한 세무사와 상속인들의 잦은 소통을 통해 최상의 신고 모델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이상으로 송세무사의 구실이야기 83번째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